자신감을 잃지 않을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자신감의 근거를 확보하는 겁니다. 60세이신 분들을 대상으로 한 가지 이제 실험을 했습니다. 60대 있는 사람들을 이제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두 그룹 나누고 이제 각 그룹에다가 이제 거짓말을 했습니다. 어떻게 거짓말을 했냐면, 한 그룹에서는 여기 이 실험 참가자 <clears throat> 전체의 나이 구성원이 40세에서 70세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60대이신 분들은 조금 나이가 좀 있습니다. 조금 여기 구성원 중에서는 조금 늙었습니다 라는 뉘앙스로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한 그룹은 여기 실험하는 그룹이 연령대가 60에서 90입니다. 예, 실험하는 그룹에 매우 젊어요, 여러분은. 이렇게 해서 두 그룹 나누고요. 또 각 그룹에 또 두 가지 정보를 따로따로 줬습니다. 하나는 정보 뭐냐면 노화가 인지력을 감퇴시킵니다. 그런데 노트나 메모나 이런 도구들을 활용하면 이런 인지력 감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라는 정보를 줬고요. 한쪽은 그냥 노화가 인지력을 감퇴시킵니다. 여러분의 의사결정이나 뭐 이런 거 안 좋아질 겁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총 4그룹이 되겠죠? 4그룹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인지력 검사를 했어요. 시험 검사를 했습니다. 그 검사는 뭐냐면 치매 가능성을 측정하는 검사였습니다. 그 점수에서 82점 이하를 받게 되면 치매에 걸릴 확률이 80% 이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딱 그 시험 검사를, 인지력 검사를 했는데 네 그룹 중에 딱 한 그룹만 82점 이하가 속출했습니다. 어떤 그룹이었을까요? 예. 내가 이 그룹 중에 좀 늙은 그룹이구나. 내가 좀 나이가 들었구나 라고 인지하고 더불어서 아, 노화가 인지력 감퇴를 불러오는구나 하는 그룹만 82점 이하 사람이 70%가 넘었습니다. 나머지 세 그룹은 여러분 60 너무 팔팔하잖아요. 너무 팔팔해요. 예, 전혀. 특별히 세밀하게 보면은 내가 40대 70이 있는 그룹에 좀 내가 좀 나이 든 쪽에 속했네 하는 분들 중에 정보 보니까 아, 그래. 노화가 인지력을 감퇴시키지만 여러 가지 도구를 쓰면 충분히 커버할 수 있구나 라는 근거를 받은 사람들은 예, 순간적으로 인지력 감퇴가 일어나지 않았고요.
반대로 그 노화가 인지력 감퇴하는구나 했지만 나는 뭐야? 60대에서 90대 사이에 있어 난 젊은 사람이거든. 그 근거가 있으니까 인지력 감퇴가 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믿음을 형성해 나갈 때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어떤 근거를 갖고 있느냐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 자신감을 항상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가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는 근거들을 많이 갖고 있어야 돼요. 그 근거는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이론적 근거입니다. 저희 상상스퀘어 그리고 저희 커뮤니티 또 유튜브 많이 보신 분들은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내가 정말로 잠재력이 대단한 사람이구나 라는 이론적 근거를 저희가 많이 얘기를 했어요. 중요한 세 가지만 얘기하면 첫 번째는 뭐냐면 제가 뇌과학, 뇌 가소성 얘기를 했죠? 이건 뭐 100만 번 들으셨죠? 그렇죠? 뇌 가소성이 뭐죠? 뇌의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 있죠? 예. 특정 무언가를 열심히 하면 그걸 잘할 수 있게끔 뇌가 변하는 거예요. 특정 뭐를 하면 거기에 맞춰 뇌가 변해서 그걸 더 잘해집니다. 인간의 신체는 20대가 쭉 넘어가게 되고 성인이 되면은 그 이후부터 어떻게 되죠? 노화가 되죠. 그렇죠? 뭐 뇌가 노화가 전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뇌 가소성 때문에 우리가 뇌를 계속 쓰게 되면 뇌는 계속 성장합니다. 해부학적으로 변하면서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그래서 여러분, 세계적 석학 하면은 떠오르는 사람이 젊은 사람입니까? 나이 든 사람입니까? 나이 든 사람이잖아요. 석학이잖아요. 엄청나게 많은 지식과 지혜로 얘기한 사람이 석학이 아닙니까? 근데 벌써 좀 체력은 좀 없어 보이잖아요. 그러나 뇌는 팔팔하시죠. 뇌 가소성입니다. 근데 우리 다 똑같은 뇌 있잖아요. 그렇죠? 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이런 이론적 근거를 여러분께서 확보를 하고 그걸 믿어야 되는 거죠. 과학이잖아. 믿을 것도 없어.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캐롤 드웩 연구. 이것도 100만 번 얘기해서 고정형 사고방식, 성장형 사고방식. 나의 IQ, 성격, 나의 능력이 고정되어 있다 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실패를 경험했을 때예요. 실패를 경험할 때 이렇게 고정형 사고방식이 있는 사람들은 회피하거나 포기합니다. 근데 성장형 사고방식, 내 IQ 변할 수 있어, 내 성격 변할 수 있어, 내 능력 변할 수 있어 하는 사람들은 실패 속에서 무언가를 배우죠.
실패 속에서, 이게 갑자기 준비 안 한 얘기도 막 하게 되네. 실패 속에서 뭔가를 배운다. 여러분, 뇌가 그렇게 돌아가요. 뇌가 가설을 세우고 뭔가 시도를 합니다. 그럼 에러가 나와요. 그 에러를 피드백하면서 학습을 하는 거예요. 에러가 되게 중요해요. 근데 심지어 가설을 세우고 시도를 해서 에러를 보고 피드백을 세운다? 뭐야, 이거 plan do see잖아. 그렇죠? 여러분, plan do see 그냥 맞는 거 아닙니다. 진심으로. 그게 뇌가 학습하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실패를 할 때 많이 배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실패 속에 배우려면은 거기에 내 자아가 다치지면 안 돼. 거기에 주저앉으면 안 돼. 어? 내가 실패했어? 실수했어? 틀렸어? 뭔가 배울 수 있겠구나. 내가 성장할 수 있겠구나. 이게 성장형 사고방식입니다. 이게 이론이에요. 안데르스 에릭슨, 대가 연구의 대가잖아요. 1만 시간의 재발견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느 누구나 제대로 된 방법으로 일정 수준의 노력의 양을 충족시키면 대가가 될 수 있다. 마스터가 될 수 있다. 전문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노력의 질과 노력의 양을 제대로 하면 어느 누구나 될 수 있다는 이론 아닙니까? 어느 누구나? 난 예외일까요? 아닌 거죠. 이런 이론적 근거들을 여러분 확보하시되 이거를 철석같이 믿는 게 중요합니다. 플라시보 효과 뭔지 아시죠? 위약 효과죠. 가짜약을 먹어도 진짜 약의 효용이 나오는 거. 근데 가짜약을 먹는 것보다 더 큰 플라시보 효과가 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 가짜 주사 맞는 거예요. 가짜 주사를 맞는 것보다 더 플라시보 효과가 큰 게 뭔지 아십니까? 가짜 수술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더 큰 믿음이 있으니까. 여러분, 약 먹고 안 나오면 뭐예요? 아, 주사 맞아야 되겠네. 맞죠? 약 먹고 주사 맞아도 안 나오면 아, 이거 수술해야 되겠네. 근거에 대한 믿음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과학적 근거들, 이론적 근거들을 큰 믿음으로 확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께서 내 자신감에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순간에 그거를 카바칠 수 있는, 도와줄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근거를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연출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이론적 근거보다 더 강력한, 이 자신감에서 더 강력한 게 있습니다. 이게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수학 시험을 봅니다. 보는데 가상이에요. 시험을 보는데 제 이 수학 시험의 점수를 가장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근거는 뭘까요? 제가 지금 수학 시험을 봐요. 내가 그러면 저 고영성 저 몇 점 맞을까? 그거 이제 예측을 해보는데 그 예측의 가장 높은 정확성을 확보할 수 있는 근거, 정보는 뭐가 있을까요? 노력, 능력, 좋아. 예습, 좋아. 자, 시간이 없으니까 거의 답에 근처에 있지만 제가 그 전에 봤던 수학 점수의 평균입니다. 제가 그 전에 수학 점수를 평균이 100점이에요. 그럼 제가 이번에 수학 점수를 여러분 어떻게 예측하시겠어요? 100점을 하는 게 타당하지 않습니까? 저는요, 제가 이 시험을 볼 때 100점 받을 자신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왜? 내가 경험했던 거거든요. 100점도 맞았고 100점을 맞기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행동하는지 알고 있어요. Can happen, can do 둘 다 자신감이 뿜뿜이죠. 경험적 근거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또 퓨처 셀프가 나옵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바란 퓨처 셀프는요, 경험해 봤습니까? 그렇죠. 내가 미래에 바란 나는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나가 아니잖아. 내가 경험해봤던 게 아니에요. 그러면 경험하지 않은 거를 어떻게 근거 삼을 수 있을까? 인간은 바보가 아닙니다. 인간은 똑똑해요. 정말 요만큼 있는 것도 그거를 부풀려가지고 경험적 근거로 삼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를 고영성 대표로 했지만 고영성 대표 전에 제가 뭐였을까요? 네, 고영성 작가였습니다. 작가라는 사람은 책을 쓴 사람이죠? 그렇죠? 그러면 저도 첫 책을 썼겠죠? 첫 책이 있을 거예요. 첫 책은 제가 그 전에 경험적 근거, 경험을 해보지 않았던 거겠죠? 제가 틀린 얘기 했나요? 맞죠? 마른 얘기 했죠? 네. 실제로 저에게 모 출판사의 편집장님이 책 제의를 했을 때 제가 거절을 했습니다. 왜 거절했을까요? 자신감이 없지. 아니, 내가 책을 써본 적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책을 써? 그래서 거의 즉흥적으로 거절을 했어요.
근데 편장님이 조금 저를 이렇게 설득을 시켰습니다. 좀 더 고민해봐라. 그래서 고민해봤습니다. 고민 끝에 책 쓰겠습니다. 계약하시죠? 했을 때 제 안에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 우리 자신감 얘기하고 있잖아. 자신감이 있으니까 책 쓰자고 했겠죠. 왜 책 쓸 자신감 없어서 계약을 했겠습니까? 자신감이 갑자기 생긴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자신감이 생겼는가? 여러분, 제가 우리 오로다 우리 PDS 다이어리 커뮤니티 시작했을 때 스터디언 포털에 제가 쓴 글 읽어보셨습니까? 이거 안 읽어봤어? 처음에 졌잖아요. 하루를 걷자까지 안 봤어요? 그거 조회수 되게 높았는데. 진짜 높았는데. 댓글도 되게 많았고. 거기에 제가 산티아고 얘기를 했거든요. 아, 이제 기억나요? 진짜야? 아, 그렇죠. 제가 신혼여행을 산티아고로 갔는데, 산티아고 안 가면 결혼을 못했어요. 안 해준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갔어요. 800km를 걸었습니다. 그러니까 걸어서 부산 찍고 온 거죠. 10km 배낭을 메고. 근데 저는요, 이렇게 움직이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와이프 아니었으면 절대 안 갔습니다. 저는 제 인생에 800km를 걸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어요. 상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루 걷고 포기하려고 했었는데 저희 와이프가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저를 이렇게 설득했습니다. 영상아, 오늘 하루 걸었지? 응. 우리 800km를 생각하지 말고 하루를 걷자. 응. 근데 이제 사랑이 눈이 멀고 또 여행 가면 사람이 이상하게 변해요. 그 말을 하는 와이프의 막 후광이 비치면서 믿게 돼, 믿습니다. 800km를 걸었죠. 그때 제가 배운 건 그겁니다. 몸으로 배운 거예요. 이론이 아니라. 아, 내가 정말 갈 수 없고 할 수 없는 목표를 할지라도 하루하루 따박따박 가니까 언젠가 도착해 있네 라는 것들을 배우게 됐습니다. 제가 책을 쓰진 않았지만 800km를 걸으면서 그것이 경험적 근거가 돼서, 야, 제가 책 제의 들어왔을 때 제가 가만히 있는데 책 제의 들어와진 않았을 거잖아요. 제가 이런 커뮤니티에서 하루에 한 A4지, A4 한 3페이지, 4페이지 정도 이렇게 글을 써 인기가 좀 있었습니다. 야, 내가 그 정도는 매일 쓸 수 있는데 A4지 A4 한 4장, 3장 정도 쓸 수 있는데 책이 한 300페이지, 400페이지 되잖아요? 아, 이거 한 100일이면 되겠는데? 아, 물론 실제 책을 그렇게 쓰면 안 됩니다. 준비 기간도 있어야 되니까. 근데, 이거 해볼만 한데? 라는 생각에 패러다임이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산티아고 갔던 경험이 제가 책을 쓰는 경험적 근거가 된 거예요. 심지어 산티아고 800km 걷는 것도 그 경험적 근거가 뭐였죠? 하루 걷는 거였어요, 하루. 그 하루 걷는 걸로 우리는 유추하고 추론을 합니다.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 이것도 했는데 이것도 할 수 있지. 그래, 이거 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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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적시키면 되겠는데? 라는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방송에서 자주 얘기했던, 여러분 인생에서 작은 성공을 거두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큰 성공도 좋죠. 그렇지만 작은 성공들을 많이 거는 게 중요해요. 왜? 그것이 여러분께서 새로운 도전을 할 때 혹은 뭔가 도전을 하다 힘들어졌을 때 여러분이 그거에 대해서 자신감을 잃지 않고 나갈 수 있는 경험적 근거가 되거든요. 우리가 PDS 다이어리 왜 씁니까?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싶어. 쉽지 않죠. 그럼 내가 어떻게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을까? 시작은 오늘 하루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내 통제하에 두는 거예요. 오늘 하루 완벽한 하루를 살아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 경험적 근거가 될 수 있는 거죠. 하루 너무 빡세? 오전. 오전만이라도. 오전을 내가 원하는 내 계획대로 살았어. 오후도 살 수 있겠는데? 저녁도 살 수 있겠는데? 하루 살 수 있겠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 단톡방에서 챌린지 많이 하죠? 안 하나? 하죠? 예. 하는 이유가 뭐죠? 작은 성공을 계속 맛보게 해드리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1년 동안 내가 원하는 만큼 살 수 있는 거는 고사하고 다이어리 쓰는 것도 쉽지 않죠. 그럴 때 탁탁 쓰러질 뻔 할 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해요. 자신감이 필요해요. 그때 이거를 잘 일어날 수 있으려면은 내 안에 근거가 있어야 돼요. 이론적 근거도 필요하지만 내가 작은 성공 거뒀던 그런 경험적 근거들이 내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자꾸 저희가 챌린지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사피언스 팀? 맞나? 여기 있나? <laughs> 네, 맞습니다. 뒤에 있네. 자신감의 근거를 확보하십시오. 이론적 근거, 독서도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잠재력이 얼마나 큰지를 믿으십시오. 플라시보 효과. 그 믿는 만큼 효과는 훨씬 큽니다. 그렇죠? 그리고 경험적 근거, 특히 작은 성공을 많이 맛보십시오.